뭐 하고 있는지 좀 말해주세요. 네, 저기 지금 프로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갑니다. <laughs> 아, 네, 여기까지. <laughs> 어머, 별로였나요? <laughs> 아, 네, 안 되셨나요? 쏘이, 쏘이. 안녕하세요. 또라오 이문이나.

수고하셨습니다! 잘 <laughs> 먹겠습니다 <와> <재밌고 웃음> 한국에 있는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한국어 배우기 열심히 하세요! 알려주세요! 이거는 스타일리스트님이 추천해주신 미기걸인데요 아주 크고 거의 제 손바닥만 한데요 아주 무겁습니다 아주 무거워 보입니다 제 귀는 단단하니까요 何をしてるんですか。曲に乗ってます熊と。オンオンオンもっともっと面白いことしてください。得意な。ファイティンファイティング。花と。せ。ああ。どうでしたか今の。ノー。ダメだ。イエップ。 アハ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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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る。韓国語でボラジュギ。ュギだからこれは一人は可愛くしてあとの周りの人はブサックするボラジュギ私が最初は可愛いくのタイミングオッケーワン・ツー・スリーワン・ツー・スリー

하고 싶은 포즈, 제스처 이런 표정이 있으신가요? 저, 저 좋아하는 포즈 아한번드나 둘, 셋. 아네맞아 열심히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어디 네. 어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주영, 신혜경입니다. 아 혹시 네. 센터가 되신다면은 하고 싶은 포즈나 제스처. 있으신가요? 아우 아저 열렸었다 오늘의 시입니다아 안녕하세요 에코 옆에 있는 점 너무 예쁘신데요 아유 선배님과 네. 다 계약금이네요 저는 여기 있어요 네, 이하은 양의 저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제 점은 뒷메달입니다 오늘 우리 처음 얘기해보는데 서구의 친구가 너무 유쾌하고 재밌어서 그런 점이 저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서 친해지고 싶어요. 아! 저 한타씨!